아, 잼민이 친구들 이 게임 자체를 모르신다고요? <laughs> 그걸 예상 못했네. 자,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바로 추억의 모바일 게임 템플 런. <laughs> 아쉽게도 저한텐 추억은 없지만 저는 이 게임 진짜 처음 해봅니다. 이거 그냥 달리기 게임이죠? 스페이스. 뭐야 뭐야 뭐야, 원숭이 뭐야? 야, 그래픽 완전 옛날 게임이다. 그래픽이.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아! <laughs> 키가 뭐지? 이렇게 화면 돌리는 거구나. 오! 근데 원숭이 뭐야? 꺼져! Swipe to jump. 아, 이거 피해, 점프해서 피하고. 아, 뭐야, 당했어. 하! 아! <laughs> 미리, 아, 이거 스페이스가 아니라 마우스로 하는 거구나. 손가락으로. 이렇게 드래그 하는 거네. 밑으로 하면은 밑으로 가고. 아, 오케이, 이제 알았다. 그래픽이 진짜 옛날 그래픽이다. <laughs> 또 이렇게 옆으로 완전 부딪히면 안 되네. ZX가 기울이기인가? 맞다 맞다 맞다. 맞아 맞아 맞아. 게임 이거 익숙해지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? 와! 안 돼! <laughs> You are ready, good luck. 행운을 빌어. 튜토리얼 끝났습니다. 어느 쪽으로 가야 돼? 왼쪽! 점프! 아! <laughs> 근데 목표가 이거 뭐야? 아, 친구보다 높은 점수 얻는 게 목표야? 이거 그냥 최고 기록 세우기 게임이야, 그냥? 그리고 배팅 걸어야겠다. 이것도 트위치에서 요즘 유행하는 무료 포인트 걸고 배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템플런 10분 안에 10만 점 갈 수 있다 없다. 파랑색 있다, 빨간색 없다. 있다가 일단 높네. 이게 될 것 같다고? <laughs> 아, 갑자기 없다로 루미님이 <laughs> 이렇게 되면서 있다가 5배가 되고 있거든요. 5배? 가자! 10만 점을 향해서 가자, 김견뭉! 왼쪽! 아, 잠깐만. 아니, 목숨은 안 정해놨으니까. 오케이, 제가 빡게임 갈게요. 저만 믿으. <laughs> 저 채팅창 안 보고 진짜 빡게임 할게요. 호아! 왼쪽! 숙여! 점프! 아, 숙여 해버렸네. <laughs> 그래도 3만 점이야. 가능성 있어요, 여러분들. 뭐야, 어떻게 한 거야? 어떻게 나가는 거야? 근데 막판인가? 3분밖에 안 남았는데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빡게 맞아. 좋아, 가자! 10만 점을 향해서 할 수 있어. 빡 집중해. 아, <laughs> 안 돼. 아, 1분 남았어. 못해, 이거. 아, 11,000점, 1300점 남기고 10분 안에 10만 점 갈 수 있다? 없다. 없다 이거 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제가 이제 실력이 좀 늘었으니까 5판 안에 10만 점 갈 수 있다, 없다. 이번에는 있다로 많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있다가 많아야 되는데? 뭐지? <laughs> 근데 이렇게 포인트 이렇게 조금 걸어. 아, 루미님 이번에 여기, 루미님이 좀 할 줄 알아. 아, 가자!
아, 자꾸 헷갈리네. 자, 첫 번째 판 날렸고요. 자, 두 번째 판 갑니다. 아니, 이걸 10만 점을 못하네. 개 못하네. 아, 자, 세 번째 판. 10만 점 이렇게 어렵다고? 점프! 오른쪽! 점프! 오른쪽! 점프! 오른쪽! 점프! 오케이. 점프! 오른쪽! 점프! 왼쪽! 숙여! 점프! 오! 오!
오빠 나이스 견뭉 오빠 최고.
아우, 닥쳐!
내가 방해할 거야.
<laughs>
What? What?
안 죽어, 안 죽어. 아! <laughs> 네 번째 판이죠? 아직 괜찮아, 할 수 있어. 아, 10판으로 할 걸, 씨. <laughs> 아니, 뭐 한 거야? 자, 마지막 판입니다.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. 저도 막판에서 강하거든요. 분명 이거 했는데? <laughs> 아까 마우스 움직이는 거 봤잖아요, 여러분들. 게임 재미없다. <laughs> 3배 가져가네. 와, 없다, 3배야? 5판으로 다시 갈게. 아, 루미님 바로 갈아탔네. 이번엔 가능성 있다니까. 아니, 소미님 <laughs> 충신이야, 충신. <laughs> 이거 소미님을 위해서라도 해내야겠어. 할 수 있다! <laughs> 아! <laughs> 안돼. 오지마. 원숭이 새끼들아! <laughs> 94,000점. 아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자, 세 번째 판. 이거 진짜 손으로. 와, 이렇게 세 번째 판 날린다고? 아! 아, 나 왼쪽 했는데 왜, 아, 뭐야, 왜 슬라이딩 돼? 자, 막판. 아! 아, 외모 동전적으로 왜 갔지? 나도 모르게 가버렸다. <laughs> 오늘 안 되는 날인가 보다. 오늘 또 <laughs> 저를 믿어주신 몇 분이죠? 오늘 또 저를 믿어주신 아끼님 외 6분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다면 <laughs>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안 되나? 될 것 같은데. 5판에 10만 점 한 번만 더 할 수 있어. 이제 94,000점까지 갔잖아. 아니, 올인은 하지 마. 그래도. <laughs> 올인은 안 돼. 5대5 5대5 나왔어요. 2만 2만. 간다잉. 진짜 해버린다잉. 첫 번째 판. 오, 살렸다. 피지컬로 살렸다. 그렇지! 그렇지! 오호, 10만 점 돌파! <laughs> 끝났죠? 이거지. 이게 견뭉이지. 너무 심각하게 끝나는데? <laughs> 아하, 이거지. <laughs> 계속 살아보자. 내가 할 수 있다고 했죠, 여러분들. 저를 믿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개 잘하는데? 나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? 뭐야, 이거 게임 개쉽잖아. 근데 채팅창 못 보겠다. <laughs> 채팅창 보는 순간 나 죽어. 절대 보면 안 돼. 20만 점? 뭐야? <laughs> 왜 안 죽어, 나? <laughs> 언제 죽어요? 견뭉 언제 죽음? 10,000m 갑니까? 저 10,000m 가는 부분입니까? 여러분들? 아, 여기서 죽었네. <laughs> 아, 20만 점 가볍게 돌파해버리고 창강! 무려 한 판만에 성공했습니다. 이때가 제일 기분 좋다니까. 예측 완료. 절 믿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아, 광고 보고 이어가는 거였어, 그거? 아, 진짜? 이것도 이어가기 있었어? 왜 안 알려줬어? 그럼 또 잼민이들이 또 이거 댓글 단다고. 아, 잼민이들 모르나 이게? 이제 이어가기 써볼게. 가자! 집중력 최대로! 가나요? 30만 점! 이렇게 쉽게 간다고. 이렇게 쉬운 거였다고. 아, 이렇게 쉬운 걸 왜 못했을까? 이어가기 한번 가보자. 뭐야? 뭐 이어가기 없네. 이어가기 아니잖아. <laughs> 아, 뭐 잘못 눌렀어? 그러네. 기다렸어야 했네. 된 거지 이제. 아, 됐네. 이렇게 이어가기 할 수 있네. 여러분 재미있는 친구들. 자, 이어가기 압니다. 무적 뭐야 이거. 우와. 와, 이런 기능도 있었단 말이야. 개사기네. 우리 잼민이 친구들 저 이어가기 아니까 훈수 댓글 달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잼민이 친구들 이 게임 자체를 모르신다고요? <laughs> 그걸 예상 못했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저한테는 없는 추억의 모바일게임 템플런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아주 재밌네요. 그럼 이만 저는 이만 안녕.